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강원에너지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강원에너지 예전에 급락하고 있을 때 저희가 이제 아래쪽에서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왔고 눌릴 만큼 좀 눌려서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저희가 좋은 수익을 한번 거뒀었습니다. 근데 지금도 또다시 한번 타점이 왔어요. 그전처럼 이제 골든크로스, MACD에서의 골든크로스는 아닌데 일단 몇 가지의 좀 징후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손익비가 결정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. 자, 상승 파동으로 가는 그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눌린 타점이 어디서 눌리냐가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. 파동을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인 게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파동은 이렇게 A, B, C 파동은 이제 내려온 파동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C 파동에서의 지금 매물대를 좀 봐야 하거든요. 이렇게 C 파동에서 매물대를 보게 되면 위쪽으로는 786 구간에 이제 저항대가 있고 236 구간에 지지라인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요걸로 이제 채널 상으로 또 그려보게 되면 지금 어떤 채널이 운영이 될 것 같은 걸 예상을 하고 있냐, 그러면 이제 요런 채널이 예상이 되는 거예요. 그럼 매매하기가 쉬워집니다. 왜냐하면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고 기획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위쪽에서 보게 되면 손절 라인은 요 라인이 깨지게 되는 좀 밑에 라인에 손절 라인을 걸어 놓게 되고, 만약에 위쪽에 저항대가 터진다, 그럼 이 저항 라인이 두 번이나 저항을 맞은 쌍봉이기 때문에 요 라인이 터지게 되면은 나중에는 요 라인을 짓밟고 가는 형태에서의 급등이 나와버려요. 그럼 급등이 나온 다음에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가게 된다. 그럼 이제 큰 상승폭으로 갈 수 있는 준비를 요 차트 하나만 보고도 이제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또 눌린 자리도 236 구간에 이제 눌린 자리에서의 반등이고 너무 좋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상승 파동을 재봐도 지금 있는 구간이 618 구간이에요. 618 구간은 사실 이제 황금 구간이잖아요. 그래서 요 구간이 타점이 뭐 하락으로 보든 하락의 눌림으로 보든 상승에 대한 눌림으로 보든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존재하는 차트로 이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요 타점 좋다, 손익비 좋다. 그래서 모든 종목이 다 모멘텀이 살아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다 들어갈 수는 없어요. 하지만 결정적으로 이제 매매할 때 중요한 건 이제 수익이잖아요. 그러니까 수익이 매번 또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려면은 우리는 승률 싸움을 해야 되는데, 승률 싸움을 잘 하려면은 저점에서 잘 잡아야 돼요. 저점에서. 무조건 저점이 아니라 손익비가 좋은 저점에서 잘 잡아야 된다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있는 기준에서는 일단 위쪽에서의 돌파 라인을 어떻게 돌파하는가, 저항을 맞는가, 위아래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가가 중요한 것 같고, 만약에 위쪽으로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지지 라인은 요 중심선으로 바뀌게 돼 있습니다. 26,200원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돌파를 하더라도 손절 라인은 이 밑에 구간으로 정하고, 만약에 저는 이 구간에서 사실 위쪽에 있는 고점은 충분히 뛰어넘는 모양새가 나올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. 근데 1차적으로 만약에 익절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아까 전에 C 파동을 봤는데 저는 지금 ABC 파동을 다 보고 위쪽 라인에서 조금 머뭇거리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해서 저는 1차 익절가를 한 38,400원 정도까지는 보고 있습니다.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, 지금 있는 시점서부터 한 61% 정도 되는 구간인데 어차피 2차전지 지금 뭐 다 눌린다 눌린다 해도 결국은 다 가게 돼 있거든요. 영업이익이나 매출로 좀 증명을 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강원에너지도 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이 밑에 쪽으로 이제 깨진 움직임이 나오면 일단 손절 처리를 하겠다. 요것만 좀 염두에 두시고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밑에 있는 MACD는 데드 크로스가 나서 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눌릴 때 지금 옆쪽에 보시면 저항을 맞고 위쪽으로 슈팅대에 지지를 받고 또 지지를 받았던 라인이에요. 근데 이 라인이 다시 한번 뚫린다. 그럼 저항 라인으로 다가올 수 있는 확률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밑에 대한 변동폭을 손절을 못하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켜보시다가 위쪽으로 올라오면 비중을 어느 정도 정리하시고서 그 다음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보시는 게 좋을 듯 보이네요. 강원에너지 매물대 체크해 보시고 좋은 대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